네, 반갑습니다. 계속 육십이 쪽 문제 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오 번 어, 함수 y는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의 최대값이 십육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세요. 요 아이의 최대값이 십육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요쪽 부분이 얼마라는 얘기예요? 즉 이분의 일에 몇 제곱해야 십육이 돼요? 마이너스 사 제곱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이제 푸시면 되겠습니다. 밑이 일보다 작은 거니까 함수값이 최대가 된다는 것은 요쪽은 최소값을 갖는다는 얘기죠. 즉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라고 하는 아이의 무슨 값이? 최소값이, 아래로 볼록 이 차 함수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사란 얘기죠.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자, 표준형 바꾸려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했고, 이 부분은 영을 만족할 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사에서 a는 마이너스 삼이 나왔습니다. 십육 번 어, 함수 에프엑스는 로그 이의 x에 대하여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삼일 때 a분의 b를 구해라. 자, 에프비라고 하는 건 요 자리에 b를 넣는 로그 이의 b일 거고, 로그, 아, 에프에이라고 하는 것은 로그 이의 a일 거니까 요걸 하시면, 자, 밑이 같은 로그의 로그 빼기 로그죠. 그래서 이것은 로그 b와 a가 분수 모양으로 들어가는 a분의 b일 거고, 그 값이 얼마가 나온다고요? 삼이 나온다고 했죠. 즉 a분의 b는 뭐의 몇 제곱? 이의 삼 제곱하고 나왔습니다. 즉 답은 팔입니다. 십칠 번 다음 중 함수 y는 로그 삼의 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네. 처음에 정의역을 물어봤습니다. 정의역과 관련 있는 것은 진수가 무슨 수? 양수. 진수 뭔데요? 삼 마이너스 x가 무슨 수? 양수. 얘를 푸시면 x는 삼보다 작다가 나오죠. 일 번 동그라미. 자, 다음 이 번 함수의 모양이 감소하냐라고 물어봤는데, 어, 기본적으로 로그 일보다 큰 밑에 대한 x 이렇게 되면 로그의 모양은 영, 일, 영을 지나는 요 모양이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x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x축과 y축에서 어, 무슨 축의 대칭인 모양? y축의 대칭인 요런 모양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요 놈은 무슨 함수예요? 감소함수. 요것도 맞는 얘기죠.
삼 번 어, 점근선은 점근선을 지금 물어봤는데 점근선은 보다시피 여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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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호로만 바꾸면 점근선이죠. 즉 삼에 무한히 가까워지지 삼이 되진 않는다라는 얘기죠. 자, 다음 이 일을 지나냐는 대입하면 되겠죠. 이 집어넣으면 로그 삼의 일이니까 요 해서 바로 이가 나오죠. 자, 그래서 답은 오 번인데, 자, 요 놈을 갖다가, 즉 요 놈을 갖다가 평행이동만 시켜서 요게 나옵니까? 그렇지 않죠. 요걸 갖다가 어떻게 대칭을 해야 나오죠. 그래서 평행이동만 해서 겹쳐지는 게 아니라 뭐까지 해야 겹쳐진다? 대칭 이동까지도 해야 겹쳐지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답은 오 번입니다. 십팔 번 다음 중 세수 A와 B와 C의 대소관계를 나타내라. 이 A, B, C를 다 보면 밑이 똑같이 이 로그니까 밑 이로 통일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i는 로그 이의 어, 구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잖아요. 여기 지수가 이렇게 오니까. 그래서 구, 구, 팔십일. 그 다음 두 번째 i는 이 로그 사는 로그 이의 이, 어, 뭐예요? 십육이죠. 그러면 로그 이에 로그 이 있으니까 십육 곱하기 오에서 로그 이의 팔십이죠. 어, 세 번째 i 얘는 로그 이의 이, 이, 사 해가지고 얘는 로그 이의 오 제곱 해서 이십오가 들어갈 거니까 요 두 개 곱하면 로그 이 얼마예요? 백 되겠죠? 요 세 아이를 비교하면 될 거니까 밑이 지금 일보다 큰 로그로서 요거의 크기를 비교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제일로 작은 애부터 B, A, C 순이 되겠네요. 답은 B, A, C 삼 번입니다. 십구 번 오른쪽 그림은 두 함수 y는 삼의 x, y는 삼의 x가 지수함수 요 모양이죠. 그 다음 y는 로그 삼의 x, 로그 함수가 요 모양이죠. 그리고 얘는 요 두 아이는 지금 y는 x의 대칭인 서로 무슨 함수 관계? 역함수 관계죠. 그랬을 때 a의 좌표가 a의 좌표가 그러니까 large a의 좌표가 a, b이고 어, 로그 삼의 에이비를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하나하나 탐구를 해볼까요? 얘가 일이니까 뜨드드드 올라가서 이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 일 넣은 값이죠. 삼의 일 제곱에서 b는 삼이죠. 삼의 일 제곱. 자, 그러면 뜨드드드드드 이쪽으로 와서 딱 삼, 딱 삼을 만족한 a, 삼의 삼 제곱이니까 얘는 이십칠이죠. 그래서 구하라고 하는 로그 삼의 a가 얼마예요? 삼. b가 얼마라고요? 이십칠. 그럼 로그 삼에 뭡니까? 삼의 네 제곱이죠? 자, 그냥 삼의 몇 제곱이라고요? 네 제곱. 답은 사. 이십 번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가 다음 그림과 같다. 에프엑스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에프엑스가 직선이죠? 다음 지엑스가 요 포물선이죠? 이차함수. 그랬을 때 요 놈의 해를 구하세요. 지금 밑이 이분의 일이니까 대소관계는 지수와 서로 반대관계가 되겠네요. 그래서 요거를 풀면 에프엑스와 지엑스 비교하면 부등호 방향은 어떻게 돼? 반대가 되겠죠? 즉 에프엑스와 지엑스 중에 어디가 더 큰 거? 에프엑스. 요 지금 직선이 더 높은 데를 골라줘야 되지 않겠어요? 그 부분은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네요. 그죠? 그거에 해당하는 x 좌표는 뚜루루루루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요 동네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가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 어느 기업에서 올해 기업의 부채가, 부채 빚이죠, 빚. 이제 기업을 하다 보면 당연히 돈을 땡겼으니까 빚이 있겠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부채가 너무 늘어나갖고 자기 자본, 원래 이 회사의 어떤 자본금보다 세 배, 즉 빚이 재산보다 세 배가 더 많은, 지금 좋은 상황이에요? 안 좋은 상황이에요? 지금 되게 우울한 상황이라 이거죠. 지금 망하기지도 모를 그런 상황, 회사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회사가 뼈를 깎는 구조 조정 같은 걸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그래서 부채는 점점 늘려야 되겠어요? 줄여야 되겠어요? 줄여야 되겠죠. 십 퍼센트씩 줄여보겠다. 그 다음에 돈을 열심히 벌어갖고 영업이익을 내갖고 자기 자본은 이십 퍼센트 늘려보겠다. 뭐 투자를 받든 영업이익을 내든 해갖고. 자, 그거를 지금, 음, 모델링을 시켜보면은 부채 얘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 자본 얘기가 나왔잖아요. 이 회사는 암울한 게 부채가 자본의 세 배, 즉 자본을 A라 하면 부채는 삼 에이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근데 이 회사가 어떻게 앞으로 경영을 하라고 했냐면, 음, 부채는 십 퍼센트씩 줄이겠다. 즉 일 년 후에 부채는 십 퍼센트 줄이겠다는 얘기는 종전 부채의 구십 퍼센트가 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백분의 구십 이렇게 되겠다는 얘기죠. 요게 일 년 후에 그렇게 되겠다는 얘기죠. 그 다음 자본은 이십 퍼센트씩 늘리겠다. 어, 그럼 현재 자본 A에서 이십 퍼센트를 늘리겠다는 얘기는 백이십 퍼센트가 되겠다는 얘기죠. 자, 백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늘리겠다는 얘기는 몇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가 되겠다는 얘기죠. 이 백이십 퍼센트가 비율로는 몇 분의 백이십? 백분의 백이십이죠. 그러니까 십분의 십일을 곱하면 되겠죠. 언제, 언제 후에 자본이라고? 일 년 후에 자본이라고. 근데 이제 이게 n년 후에는 당연히 얘를 삼 에이 곱하기 십분의 구를 n번 곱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n제곱. 당연히 자본도 십분의 십일을 n번 곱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은 이 회사가 자본이 더 많아지는 건 몇 년 후냐 이렇게 경영을 했을 때, 그래서 자본이, 자본이, 자본이 더 많아지는 요걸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럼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A는 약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십의 n제곱도 이렇게 약분이 되잖아요. 그래서 남아있는 거 쓰면 삼 구의 n제곱은 십이의 n제곱보다 작다. 이게 쓰여질 거고, 부등식을 풀어보면은 어, 구의 n제곱, 십이의 n제곱 넘겨가지고 구분의 십이 n제곱이니까 삼분의 사의 n제곱은 뭐보다 크냐면 삼보다 크다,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요 타이밍에서 이제 로그를 써야 되는 거죠. 양변의 상용 로그를 취하면 로그 삼분의 사의 n제곱은 로그 삼보다 크다가 나오게 되겠죠. 이걸 풀면 n가로 열고 이 로그 이 빼기 로그 삼은 로그 삼보다 크다가 나오게 되겠죠. 여기서부터 이제 대입을 하셔서 계산 문제인데 로그 이는 삼공일공으로 놔라. 로그 삼은 사칠칠일로 놔라. 그래서 요거는 육공일공인가요? 영 점 육공일공에서 사칠칠일을 빼주고 요걸 빼면 영 점 일이사구가 나올 거고 요거는 사칠칠일이죠. 사칠칠일. 그래서 얘는 일이사구분의 사칠칠일이죠. 그럼 삼은 되죠. 그러니까 이거 세 배 해도 삼십육 뭐 얼마 될 거고 삼천육백 얼마 될 거고, 어, 삼천육백 넘겠지. 그 다음에 이거 네 배 하면 사천팔백이 넘으니까 결국 얘는 삼 점 몇이란 얘기죠. 사는 안 된다 얘기죠. 그러면 몇 년 후부터 되겠어요? 삼 년째는 아직 자본금이 더 많이 올라오진 않아. 딱 삼 년이 넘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사 년째부터 사 년째에 자기 자본금이 더 부채를 넘어서겠다.